안녕하세요, 프리티우먼입니다. 어메, 난리네. 어? 만두야. 만두야, 이거 다 꼬였죠? 이거 뭐예요, 이것이. 이렇게 꼭 다니면 안 되지. <laughs> 그러지 마. 자, 오늘 우리 De공방분 사장님이 저한테 화분을, 요거 신상 화분을 두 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털어놨던 아이가 있었어요. 요거 금자. 얘가 이렇게 생겼어요. 얘를 어디다 심나 했더니 이 장미꽃을 살려주면서 여기다 심으면 이쁘겠더라고요. 이야, 그래서 제 집을 찾았어요. 좋다니까. 기다리면은 집이 나타나는 것처럼 뿅 하고, 뿅 하고 그대가 <laughs> 나타났어? 어? 만두! 내 손이야! 아야 해. 그래. 물어 뜯을 수 있을 때 물어 뜯어라. 응? 민고는 핫팩을 깔아줬더니 지금 열심히 취침 중이더라. 뜨뜻한 아름목인 줄 알아. 응? 넌 안 자니? 에이, 깍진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니, 여보세요. 그 밑에 앉아있으면은 여기 흙이 다 어디로 떨어져요. 내가 너 때문에 요즘 흙을 털어갖고 지금 나타나잖니? 눈도 침침하고. 응? 큰일 났다 이거 이제. 그러지 마세요. 만두씨 그러지 마세요. 아, 예, 예. 아, 예. 아이고, 이게 똥꼬발랄을 어쩌면 좋아. 내 손이에요. 만두야. 만두야. 알겠어. 그리고 그렇게 앙팡지게 그냥, 응? 정신사납게 그러지 말어. 뱃속에서 꾸르륵 소리나. 배고픈가 봐. 야, 얜 잔뿌리로 그냥, 얘는 잎꽂이로 만들어진 아이인가 봐. 얘가 봄에 갖다 놨었던 아이거든요. 나 좀 심자. 안 돼. 응? 나 좀 심자. 나 여기다 심고 싶어.
예쁘다. 예쁘지 않냐? 화분? 사장님이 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 다 시집가고. 나도 이거 놔둬야 사장님이 나중에 이런 거 만들어주세요 하면 <laughs> 만들어준단 말이야. 자, 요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지금 이쪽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장미꽃이 있잖아요. 여기 장미꽃 살려서 이렇게 한번 넣어보려고. 이런 화분 찾고 있었거든요. 아, 이 궁둥이 추워. 이 똥범맹이. 봐봐. <laughs> 그거 안 돼. 물어 뜯으면 그 아파게. 응. 물어 뜯지 마. 아프니까. 이 금작은 지금 생장점에서 되게 예쁘게 올라와요. 색깔이. 그래갖고 너무 사랑스러워요. 아주 그냥. 그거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 깨진다? 아니야. 물고 가는 거 좀 봐. 쟤네들이 한 살 때까지는요, 진짜 저렇게 똥꼬발랄해요. 한 살 때까지. <laughs> 다 호기심 천국이. 바깥에 바람이 장난 아닌데. 그러지 말고. 아우, 예쁘다. 맘에 드는데? 너무 예뻐. 금작도 나중에요, 좀 7일에 8일에 커요. 그러면은 지지대 좀 해줘야 돼요. 그래야 예쁜 수형을 만들 수 있답니다. 와, 이렇게. 네. 그래서 이 꽃도 살려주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받쳐줘야 되겠다. 만지지 마. 안 돼. 너 이거 떨어뜨리면 혼난다.
나 삐질 거야. 그러면. 자, 여기다가는 얘는 약간 이제 깊은 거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깊은 아이는 제가 아르페지를 심어 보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아니, 그러지 마세요. 어우, 나 진짜, 나 참. 아유. 자, 요 아르페지를 심을 거예요. 제가 지금 아르페지를 심어놓은 아이들이 있어서 저걸 다 옮겨줄 건데요. De공방분에 좀 옮겨줄까 해서요. 그래서 지금 오늘 들어온 De공방분 지금 시집 안 간 아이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제 모아서 심어줄까 합니다. <laughs> 하지 마. 아이, 귀엽다 그래야 돼. 아이, 너도 흙 털게. 이 아르페지는 색감이 이제 팥죽 색감 나면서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저 이 아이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름에도요, 그렇게 큰 재앙을 안 쳐요. 그리고 지금은 물 주는 철이라 이렇게 얼굴도 커지고요. 근데 이제 얘가 약간 햇빛이 일조량이 좀 모자라면 웃자라서요. 이 테두리 쪽 잎장만 막 커지고 가운데 잎장은 떼굴떼굴해지거든요. 근데 일조량이 좋은 데서 자라잖아요. 햇빛이 골고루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떼글떼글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 일단 이건 사장님이 주신 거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넣겠습니다. 이것도 이 장미를 살려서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 예쁠 것 같아요. 이쁜 쪽이 있어요. 이쁜 쪽으로 그냥 앞을 하시면 돼요. 흙은 뒤에서부터 약간 가볍게 만들어 주시면서 돌 느낌 나게 그런 느낌으로 해주셨네요. 와, 이거 하나 만들려면요 진짜 시간이 엄청 걸려요. 수공이. 사장님도 고생하시는데 진짜 화분값 비싼 거 아니거든요. 제가 이거 해봐서 알아요. 저도 화분 만들어 봤어요. 아우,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하다 포기했잖아요. 근데 이제 손목만 괜찮았으면 저도 배워보고 싶은 마음은 있었어요. 근데 와, 이거 손목 힘이 대단해야 돼요. 힘이 많이 들어가더만.
안 돼, 그거. 그거 그러면 안 돼. 아니. 자, 이제 앞쪽이 또 채워졌는지 보고요. 잘 채워졌어요. 뒤에서 공략을 해서 그냥 흙을 밀어 넣었더니 아주 잘 채워졌네요. 예쁘다. 제가 내 금작 다 바꾸고 다니고 난리 났어요, 지금. 쟤 어떻게 쟤를 어떻게. 자, 이래서 또 얘는 여기서 뒤에서 조금 모아줄게요. 여기서 또 모아주고. 이렇게만 모아줘도요, 이 장미꽃 살려서, 예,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 갑니다. 네, 이쁘죠? 요렇게 자리 잡으면 되게 예쁘겠다. 그리고 아까 이 아이는 살짝 이 탕후루를 이용해서요, 앞으로 조금 이렇게 당겨 주려고요. 네. 약간 이렇게 지지대를 해주면, 요것도. 그럼 뿌리 활착도 훨씬 빨라요. 그러니까 뿌리를 꼭 커팅을 해갖고 뿌리가 없을 때만 꽂는 게 아니라 뿌리가 있어도 이렇게 잡아주잖아요. 그러면은 뿌리가 자리 잡기 전에 이렇게 좀 살짝 올라오거든요. 그런 걸 좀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머, 정신 사나운 거. <laughs> 난리 났네. 자, 이렇게. 아, 예쁘다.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꽃 살려서. 근데 지금은 이제 다 나가고 얘밖에 안 남아서요. 얘도 좀 제가 심으려고요. 자, 쪼리 다 심어요. 만두야 쪼리 다 심어요. 아, 그리고 아르페지를 하나 더 심고 싶구나. 야, 안 되네. 때려. 때려야지. 때려서. 흙은 잘 말랐네. 가져다 놓은 지가 꽤 오래돼서요. 흙이 잘 말랐네요.
여보세요. 도움 좀 주세요. 만두가 그 전에 여기 이제 이 카메라 있는데 안 올라올 때는 몰랐어요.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반짝반짝 노는지. 근데 이제 제가 모르고 한번 올렸잖아요. <laughs> 그 뒤부터는 계속 올라와서 저러고 있어요. 그래서 버릇 가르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는 올라오는 데가 아니야 하고. 자, 예쁘다. 얘도 3cm인데 뿌리가 너무 좋지요. 네, 뿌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그래서 놔둬보고요. 그러면 안 돼. 자, 그리고 얘는 제가 24년도에 식재를 했어요. 8월 3일 날. 24년도에 심어서 25년도에 1월 9일 날 재식재를 했네요. 여기다가요. 그래서 벌써 1년이 됐구나. 얘 심은 지가. 자, 이렇게. 아, 예쁘다. 얘는 이렇게 털어놔도 이쁘네, 그냥. 옮겨 심으려고 그랬는데. 그리고 요것도 같은 날 심은 것 같은데, 아, 이 날짜가, 아, 안 돼. 씹지 마. 씹으면 안 돼. 얘는 날짜가 안 보여요, 지금. 잘. 날짜가 안 보여서 다 지워져 버렸네. 더 오래됐나 보다. 근데 같은 날 심긴 한 것 같아요. 같은 화분에 들어있는 거 보니까요. 그래서 여기다 꽂아 놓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 하나 더. 얘는 25년 1월 17일. 쟤하고 같은 날 심었네요. 그러니까 다 같은 날 심은 것 같은데 왜 지워졌지? 쟤는 오닉스라고 써있는 것 같아. 얘는요. 예. 쟤는 아르페지라고 써있고 조금 약간 달라 보이는 것 같아서 지금 저도 이상해서 지금 쳐다보고 있어요. 얘는 오닉스라고 써있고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다름이 보여요. 아르페지는 조금 이렇게 더 동글동글하고 더 크고. 어머, 큰일 났네. 쟤 왜 저럴까. 그래서 비슷하구나, 너네 둘이. 근데 조금 살짝 다르구나. 너네들도 무슨 또 비밀이 있나 보지? <laughs> 자, 하여튼 저는 오늘 아르페지를 심고 있습니다. 요거 아르페지를 지금 심고 있죠. 요거는 금작이고요. 이렇게. 아르페지가 참 이뻐서 색깔이. 요거 하나 더 심어보려고 하는데 De공방분을 하나 갖다 심을게요. 이렇게 낮은 분에다 이렇게 하나를 더 심었더니 또 괜찮네요. 아, 저 요즘 영상 이렇게 키는 거를 자꾸 까먹어요. 그래가지고서 또 이번에 또 이거 하나 심는 걸 놓쳤습니다. 근데 낮은 분에 심어도 괜찮네요. 지금 여기 높은 분에 심었잖아요. 근데 요것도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은데요. 그리고 얘는 모양이 조금 이상한 금작이어서 얘를 어디다 심나 했더니 정원분에 그냥 심어야 되나 했더니 같이 사장님이 요거 화분을 갖고 오셔갖고 오늘 신상이 들어와서 이렇게 심어놨더니 또 나름 이쁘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오늘 De공방분 신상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봤습니다. 장미꽃을 예쁘게 살려주면서 아이들 나름대로요. 화분이 돋보이는 것도 있고 또 다육이를 돋보이게 해주는 것도 있고 두 가지 장점을 다 갖고 있네요. 자, 그래서 예쁘게 한번 또 키워보겠습니다. 자, 아르페쥬 군단입니다. 저 뒤에 있는 아이들 다 합식하려고 했는데, 자, 캠핑동 가면 또 De공방분 또 있으니까, 24년도 아이들이니까 또 뽑아서 합식을 또 해보겠습니다. 네. 아, 예쁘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얘는 개구진 만두입니다. 감사합니다. 만두, 말썽쟁이야. 안 돼. 얌전히 있어.